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펜타스톰인데 펜타스톰에서 펜타체스란 걸 냈어요. 어, 캐릭터 귀엽다. 자, 그럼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캐주얼, 랭킹전보다는 캐주얼 일단 해보죠. 어, 근데 캐릭터 너무 귀엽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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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어, 캐릭터 귀엽다. 자, 수라. 자, 펜타체스가 일단 뭐 일반적인 오토체스랑 비슷하겠죠. 그 아니면 롤토체스라고 나오는 팀 전략적 팀 전투인 그거, 그 게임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고요. <coughs> 뭐 일단 대략적인 장, 뭐 하는 방법을 다 비슷하겠죠. 오토체스 장르. 영웅 뽑고 영웅 설치하고 하는 거. 아, 이런 것도 있네. 마법사 원소 웨이브, 원거리 딜러 탱커 웨이브.
신의 부름에 귀 기울이고 그 뜻을 널리 전하리라.
이거 한번 사용해봐야겠다.
온 생명을 가엾게
내가 왜
언, 언제든 싸워주. 드디어 내 차례가.
손으로 안 돼. 도구를 쓰라고.
이거 이렇게 사용하면 뭐 어떻게 되는데? 마법사 원소가 일단 낫지 않을까? 기본적인 거로. 뭐 부-, 일반적인 오토체스랑 비슷하네요. 아, 이렇게 뜨는구나.
어때? 내가 예뻐 보여? <laughs> 전투를 하면 온몸이 땀에 젖더라.
약간 각개전투라는 식으로. 아, 이건 내가 이렇게 팔아야 되네. 이거 팔자. 베레스를 팔고. 어허, 나쁘지 않구만. 내가 지금 장비를 이미 착용하고 있네? 이거 뭐야? 아, 장비가 있다는 거구나. 아, 장비 제가 착용하고 있구나.
진흙은 생명의 근원이다.
레벨업 하면은 아직 레벨업은 아닌 것 같고. 돈은 이십이 골드고, 아, 상대 보이는 게 이렇게 보이네. <gasps> 대부분 이성을 만들었네. 음이야. 나 일성밖에 없는데. 아주 좋구만. 일단 이거를, 이거를 방어 가냐는 이걸 얘한테 끼고
뭐 도와.
이러면 되겠죠? Reroll 해보자. 어. 어. 아, 라즈는 여기 안 들어가나 보다. 라즈 팔아도 되겠구만. 라울리엘도 안 들어가나 보네. 마법사인 줄 알았더니만. 라오도 팔고. 아, 까비. 졌다. 괜찮아, 팔 거 생겼으니까. 늘 것도 있고. 얘네 둘 빼면 아젠카 넣고,
어때?
베라 이성, 슈고나 이렇게 넣어주고
끝내주 모든 것을.
이러면 되겠다. 얘네 둘 팔아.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이성 이렇게 두 개 만들어주자고. <clears throat> 이러고 좀 돈을 모아보죠. 야, 베라 딜 잘 넣는다. 뭐 내가 이동하는 건 없네. 뭐 아이템 같은 게 있나 보다. 야, 이거 물리를 누구한테 줘야 돼? 야, 지금 너 가, 너 껴라. 물리 공격할 수 있는 게 너밖에 없는 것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얘 넣어주죠. 이러면은 이제 삼 버서 삼 원소 마족 일.
시작해볼까?
어, 마법사 모든 아군 스킬 효과 삼십오 퍼센트 증가. 엘리멘탈 이천 에이치피 증가. 어, 마법 한 명만 있을 때 고정 피해 스킬 효과. 오케이. 어, 그렇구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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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어, 이런 게 또 있네. 생명의 마법봉. 이거를 베라한테 자, 차, 장착해주고. 다음에 어, 이그니스도 나오는구나.
나는 빛의 인도자라네.
<coughs> 두 마리 늘 게 생겼네. 어허. 아야야 아파요. 이분이군. 어, 베라 아주 딜 좋아. 야하. 아주 좋구만. 이기고 있어. 지금 몇 연승이야? 연승 같은 거 안 뜨나? 어, 연승. 일단 두고. 음. 혹시 모를까 얘한테 한번 껴보자. 어. 그리고 일단 냅두고. 뭐 뜨네? 아, 레벨을 할 때마다 등급이 뜨는구나. 육 레벨부터 이제 전설이 일 퍼센트로 뜨네. 구 레벨이 만레벨인가 보군. 필요한 애가 없어. 돌려봐. 어, 오케이.
어때? 내가 예뻐 보여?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잘 가시게. 잘 가시게. 얘한테 착용하자. 어. <coughs> 여기는 뭐 연패 그런 거 안 해도 되겠네. 한 번만 올리고 reroll 해서
나는 빛의 인도자라네.
사십까지만 reroll 해보자. 오케이. 일단 골드 조금 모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이기고 있을 때 골드 모아놔야지 많이. 한 번 졌을 때 우르르 다 쓸 수 있어요. 아이템 나왔고, 아이템은 하나밖에 안 뜨는 거야? 이건 뭐 그러면 슈구나 끼자. 어, 오십까지만 써. 마법사 여섯 명 되고, 원소 늘 건 없는데? 마족은 됐고. 얘 왜 있는 거야 근데? 원소 세이브, 원소 마법사 세이브라. 원소 웨이브인데?
내가 지킨다.
뒤져. 죽을, 질 뻔했는데. 어. 뭐지? 아, 여, 여섯 마리 돼가지고 내가 한 마리 아, 못 넣었구나. 이거 회신의 공, 너 빼고,
허허, 궁금한 건 언제든 물어보.
어, 이렇게 하고, 이거를, 어이구,
어때? 내가 예뻐 보여?
이거를 카라스한테 끼고, 음, 이렇게 하자. 이그니스 넣어주고.
제, 제 도움이 필요한가요?
야, 얘도 나왔네. 레벨 올려서 크리시도 넣자. 야호. 이어주고. 자, 크리시도 넣어주죠.
<laughs> 제 차례로군요.
그리고 레벨업 그냥 또 해. 몰라, 아몰랑 팔 레벨까지 만들어. 그래서 그렉 넣어. 됐어. 이러면 됐어. Reroll 한 다음에 카라스 넣어주고 한 번 더 해서 됐어.
뭐 도와줄 게 있는 거야?
이 정도면 솔직히 충분하다. 이제 마법사 프레이터만 나오면 끝인가? 여덟 마리야? 여덟 마리야? 어떻게 할 거야? 이걸 지네? 이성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이성이 망인 없어서 그런가 보다. 어, 이거 이기네? 역시 물량빨? 어, 지었어? 아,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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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났구나. 아씨. 아하, 아깝네. 어떡하지? 야, 그래도 일 등이긴 하네요. 그래서 해주고. 됐어. 그냥 이렇게만 만족하자. 음. <clears throat> 한번 얘한테 껴봐야겠다, 이그니스한테. 어, 이거는 데미지 많았던 애가 누구야? 베라. 베라 가자. 어, 그래?
먹거나 먹히거나.
아, 프레이터 나왔다.
대화는 필요 없다.
이러면은 끝이잖아. 이제 얘한테 넣을 건 다 넣었어. 일단 마법사 원소 수호 세이브 이거 한번, 이거 원소 세이브 한번 해봐, 웨이브 그거 한번 해봐야지. 와, 개세다. 와, 이야. 아, 왜 다 그거야. 이거를 얘한테 줘봐.
나는 빛의 인도자라네.
아하, reroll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해봐, 얘니까. 어. 와, 갑자기 이그니스 뭔 딜이야? 이그니스 뭔데? 이거 껴서 그런 거야? 잠만.
사막의 모래 속에 묻혀버린 이야기가 얼마든가.
재밌는 상상이 일어났다. 이걸 이렇게 해보면? 너도 나랑 비슷한 거 갈라 했구나. 안 돼. 저래도 딜이 높네.
더 이상은 대화는 필요 없다.
이렇게 사자. 그러면 제이성 되니까. 와, 세다.
나는 죽음에서 태어난 자, 온 세상에 죽음을 가져오리라.
타락자. 뭐 이렇게 해두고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reroll 하고. 어, 프레이탈 딜 개쎄. 참, 이걸 써, 씨. 이거를 얘한테 주고 <laughs> 우파몽 얘한테 줘. 어, 이거를 주고 이렇게 하고. 음, 아예 맞네. 대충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될까? 궁금해지네.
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아이고, 나 빼고 다 아래네. 이거를 브레인타에 끼자. 응, 완벽해졌어.
더 이상은 대화는 필요 없다.
갑자기 녹화가 끊겨서 다시 켰지만 이기고 있어요. 아주 좋구만. 아, 갑자기 녹화가 끊겨가지고. 아. 자, 됐어. 이제 크리시 넣어주죠.
<laughs> 제 차례로군요.
이렇게. 아니, 바꾸지 말고. 아니, 아니. 아니. 브렉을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약간 뭔가 멋있지 않냐?
나는 혼돈의 화신, 영혼에서 악마의 뿌리다.
레벨 구 레벨. 상대는 구 레벨이네. 하지만 나한테 아, 안되지.
진흙은 생명의 근원이다.
더 이상은 대화는 필요 없다.
진흙은 생명의 근원이다.
룸버 삼성. 자, 마법사 여섯 마리 만들어줬고. 아이고, 이거를 누구한테 주냐면 룸버. 아유, 우리 룸버 단단해지겠네.
뭐 도와줄 게 있는 거야?
이로 계속해. 어차피 마지막이네 얘라.
먹거나 먹히거나.
끝인가 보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는 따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따다따단 따다따다다단 따다단 따다딴 따단 잘가 잘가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에 바이오엔 승리. 천하무적 일 위 하는 거 쉽네. 쉽다. 메인로비 이렇게 해봤어요. 어, 나쁘지 않네요. 쉽네요. 쉬워. 음흠. 그럼 합판 하기로 했으니까 이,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